우리를 웃고 울리고 영감받게 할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노인은 위대한 스토리텔러다. 실버톡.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실버넷 뉴스 사진부 기자입니다.
마이크.
사진부 기자입니다. 제가 거기 그 실버넷 뉴스라는 것이 인터넷 신문인데요. 노인들 정년 퇴임한 분들이 모여갖고 활동하는 언론사예요. 그래갖고 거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 실버넷 기자를 활동하게 되셨는지 한번. 네.
저가요, 아이들을 키우고 다 공부를 시키고 나니까 마음도 몸도 좀 한가해진 거예요. 그래갖고 뭔가 나는 나를 위해서 뭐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컴퓨터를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워드 자격증 시험을 봤는데 보니까 20, 30대 젊은이들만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은 그냥 한 3, 40분 되니까 다 풀고 나가는데 난 이게 타자가 안 되는 거예요. 타자가 안 되는데도 끝까지 앉아서 시험을 봤는데 아니, 합격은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합격 통지서가 온 거예요. 그래갖고 저를 가르치던 강사 선생님이 너무 좋아가지고 교실마다 다니면서 송선자 어르신 자격증 따시게 선생님들도 전부들 빨리 도전해보라고. 그 후로 몇 분 합격했어요. 내가 용기를 줘가지고.
혹시 그 기자가 되는 꿈을 어렸을 때부터 꾸셨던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예. 독서를 정독은 아니고 다독을 했습니다. 우리 시대 때는 이 전독, 백열등 전등 켜는 거를 부모님들이 말렸어요. 일찍 자라, 정의감 나온다. 그 공부도 몰래 숨어서 하고 그런 상황인데 워낙 책을 즐기다 보니까 부모님 몰래 책을 무척 읽었어요. 학교 다닐 때.
기자가 되기 전부터 취재 활동을 하셨었다고 들었었는데.
아, 네. 아마 저가요, 기자가 되라고 그렇게 태어났나 봐요. <laughs> 남대문 화재들 다들 아시죠? 남대문 이렇게 TV를 보고 있는데 남대문 화재가 막 불을 타오르더라고요. 화재가 났는데 TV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때 새벽 2시였나 봐. 안 되겠어. 몸이 들먹거려서 칼날을 짊어지고 현장을 간 거예요. 현장을 갔는데 우리가 청파동인데 서울역을 지나가야만 그 현장, 남대문 현장을 가야 되는데 지하도를 지나가야 되는데 그 지하도가 완전히 노숙자 서울이었어요. 근데 그 속이 무서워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갖고 경찰이 순찰하는 경찰이 있어서 경찰더러 나 저기만 건너게 해달라, 저 지하도만 건너게 해달라 사정을 했더니 그 경찰분이 이렇게 돌아가면 질러가는 길이 있습니다. 골로 가시면 괜찮습니다. 그래. 그 보니까 길이 있더라고. 그 남대문하고 직접 가는 길이 있더라고. 그래서 거기를 갔어. 가보니까 이 카메라 기자들이요, 몇백 명이 아마 거기 있었는 모양이에요. 난 그때 기자가 아니었죠. 그래갖고 이제 근데 무척 추워서 그래갖고 막 불타는 거를 촬영하려면 카메라가 떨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로수 나무에서 기대갖고 정신없이 막 찍었습니다. 그 카메라 사진을 찍고 왔는데, 그러고 나서 그때가 2월인데 그 1년 후에 제가 기자가 된 거죠. 그래갖고 취재를 했는데 바쁘고 그때만 해도 기자 초기고 그래서 그 기사를 못 썼습니다. 지금까지도 그게 속상합니다. 그 기사를 못 써서 그렇게 취재강 다 하고 했는데도 그걸 아직도 못 쓴 거, 아직까지도 아쉬운 게 그거고, 지금은 뭐 겁이 없습니다. 취재거리만 있으면 <laughs> 막 뛰어다닙니다. 그래갖고 저같이 말을 못 하잖아요. 그게 취재원이 생기면은 그분들에 대한 그 취재원에 대한 정보를 알기 위해서 다 뒤집니다. 인터넷이고 뭐 사전이고 막 뒤져갖고 저 질문지를 작성을 해요. 질문지를 작성하고 가야만이 질문이 되지 말을 못하기 때문에 질문 그냥 가서는 못해. 응?
그럼 기사 아이템, 그러니까 뉴스거리는 주로 어떻게 찾으시나요?
또 사회적으로 이슈화되는 얘기를 많이 찾아다니고, 또 내가 늙은이다 보니까 노인 문제에 대한 거를 또 많이 취재하려고 그러고, 또 저걸 뭐를 좋아하냐면 말을 못해도 공연 같은 걸 참 좋아해요. 공연을. 20주년 기념 공연이었어요. 그게 그 기사거리 되잖아요. 그래갖고 그 관계자를 만나가지고 나 저기 그 백조호수 취재하고 싶은데 리허설 때 좀 들어가게 해달라. 그때 금방 오케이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왜냐면 그 공연 중에 사진도 못 찍고 인터뷰도 못 하잖아. 그러니까 리허설 때 가면 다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 그래서 리허설 때 사진 찍고 그래갖고 그거 해갖고 메인 뉴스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공연 계통, 그런 계통을 또 많이 써요, 제가요. 뭐 음악회니 뭐 이런 계통은 좀.
혹시 기자증 갖고 다니시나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항상 갖고 다니는데 언제 취재거리가 생길지 몰라서.
와.
<laughs>
<laughs> 그 취재하시면서 물론 뭐 좋은 즐거운 일도 많으셨겠지만 좀 어려운 일도 있으셨다고 들었는데.
저 취재하면서 어려운 게 뭐냐면요. 취재할 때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거지만은 그 수습기자 때, 와, 수습기자 때 20명, 27명인가 모집하는데 173명이 전국에서 온 거예요. 근데 그 교육을 시키고 과제물을 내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 과제 써내기가 너무 힘들어갖고 추천해준 분한테 나 안 한다고, 나 이거 못하겠다고, 진짜 못하겠다 했더니 계속 용기를 북돋아주는 거야. 해라. 당신은 할 수 있다. 계속 북돋아주니까 또 꿈도 기자였잖아요. 꿈도 기자였으니까 또 오기도 생기고, 아이 한번 해보자. <laughs> 그러고서 하기 시작한 거죠. 계속 했는데 이제 다 끝나고 과정도 다 내고 났는데, 내가 이렇게 힘들게 했는데 합격을 꼭 해야 되는데, 그게 합격을 꼭 해야 되는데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냥 마음이 노심초사하는데 신문사 측에서 연락이 왔어요. 173명 중에 수석을 했습니다. 대표로 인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연락이 온 거예요. 너무 놀랬죠. 그때 발대식을 호텔에서 했는데 한 200, 300명 앞에서 그거 어떻게 합니까? 제가 용기가 안 나갖고, 아니 못하니까 딴 분 시키자 했더니 아니래, 해야 된대. 그래갖고 원고를 써가지고 집에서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카메라 동영상을 틀어놓고 저가 그걸 보고 거기다 보고 했어요. 하고 컴퓨터에 보고 보면 너무 아닌 거야. 진짜 너무 아닌 거야. 근데 내 모습이 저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일주일 연습을 했어. 동영상 틀어놓고 또 컴퓨터로 보고 계속 그렇게 했어. 그랬는데 왜 이렇게 날짜가 빨리 와? 발대식 날이. <laughs> 그래 발대식 날이 온 거예요. 와갖고서 이제 앞에 나갔는데 다리가 연단에 나가려는데 후드가 다리가 후두루루 지금 떨려요. 지금도. 후두루루 떨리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냐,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앞에 나가서 이제 얘기를 했어. 어떻게 했는데 물어봤어, 옆에 사람들한테. 나 어떻게 했어? 했더니 잘했대. <laughs> 그런
특별히 관심이 앞으로 좀 이쪽은 내가 좀 전문적으로 글을 좀 많이 써보고 싶다 하는 그런 분야가 혹시 있으신가요?
또 그중에서 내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그 어두운 곳에 있는 노인들이, 어렵게 지낸 노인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그분들을 좀 심층적으로 취재를 해갖고 바깥으로 노출시켜갖고 사회 관심을 끌므로써 정책적으로 그분들을 위한 복지 정책에 대한 보탬이 되는 일을 한번 기사를 통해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친구 중에 그 장애자를 돕는 좋은 일을 하는 친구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아, 나 너 취재하고 싶다. 응? 너 취재하고 싶으니까 좀 시간을 한번 내달라 그랬더니 그 친구 하는 소리가 이 장애우들을 불러다가 밥을 해먹이는 날이 있으니까 그때 와라 그러더라고요. 그때 갔더니 뭐 수녀님도 오고 많이도 오셨더라고. 그때 그 취재를 해가지고 기사에 올렸는데 그게 메인 뉴스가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그걸 보고 너무 좋아하고 그걸 다 카피해가지고 갖고 다니며 자랑한 거예요. 우리 다 동창이다. 내 친구다. 지금도 자랑해요, 그 친구를. 아, 이거 보여주면서 이건 내 친구가 쓴 거야. 내 친구가 기자야. 이래 하면서.
지금 다 잘하시잖아요. 뭐든지 도전하면 다 되셨잖아요.
그러니까 도전만 하면 돼요.
안 되는 것도 <laughs> 안 되는 것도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좀 영어에 좀 컴플렉스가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안 되는 거? 내가 취재를 나갔었어요, 한번. 이거 진짜 내가 창피한 얘기지만 내가 학교 다닐 때 영어를 못했어요. 어느 그 대형 회사에서 그 어느 대사하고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저 도둑질 해야 되겠다. 인터뷰. 그래갖고 그분들이 인터뷰하는 거를 몰래 봐도 다 적었습니다. 제가. 몇 조금 있는 데서 다 그 통역인이 하는 걸 다 적었어요. 적으니까 그 얘기가 되더라고요. 몰래 훔쳤지만. <laughs> 그래서 그때 후회된 게 뭐냐면 우리 실버넷 뉴스에 국제부가 있어요. 국제부 기자분들이 다양한 외국어를 많이들 하시거든요. 그때 그분들을 생각했다면 그분들을 모시고 왔더라면 그런 저기는 없었죠. 그죠? 그래갖고 이제 앞으로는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 거예요. 영어 공부를 그래도 간단한 대화라도 할 수 있는 기껏 한데요. 어디서 왔느냐, 이름이 뭐냐, 나 영어 못한다, 이 정도밖에 못해 영어라고는. <laughs> 이제 앞으로 영어를 좀 배워가지고 간단한 대화도 할 수 있게끔 하고 싶은 게 내가 꿈이고, 80주년, 80세 때 개인전을 한번 열고 싶어요. 사진 개인전을 80대 기념으로. 그게 꿈이에요. 지금 현재는 그게 꿈이고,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할 거예요. 일을 하고 싶다는 거. 일을 하면서 수입이 있든 없든 꾸준히 일을 가져야 되겠다. 일을 가져야 안 늙지, 안 늙. <laughs> 일을 가져야 되겠다는 거 그거 있고, 그러니까 우리 젊은 분들한테 내가 간곡히 바라고 싶은 거는 쉽게 포기하지 말라는 거 진짜 부탁드리고 싶어요. 뭐든지 이게 생활을 하다 보면 포기하고 싶. 제가 요번에 기자 될 때, 수습 기자 할 때 만약에 너무 어려서 포기했다면 지금 기자가 됐겠습니까? 포기 안 했기 때문에 기자가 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세요. 꿈이 있다면 그거 비교하기 위해서 도전하세요. 계속 도전하면은 결국 이룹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금 인생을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지금 저 그동안 사느라고 바빴는데요. 지금 제2 인생이 너무 즐겁고 보람이 있습니다. 지금이 제2 전성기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아주 멋진 실버넷 기자 송선자님이셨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잘하셨어요. 네.